야, 날씨가 많이 덥네.
아, 더워.
더워요.
아, 워터파크 가야지.
에?
워터파크 가야지.
아, 무슨 워터파크야.
워터파크?
야, 작년에도 나 황으뜸의 워터파크 개장했었거든. <laughs> 내가 그렇게 빨리 와.
워터파크 let's go!
야, 워터파크 가게. 날씨 더우니까 빨리 와.
네, 가요 가요.
야, 어디 워터파크에 있다는 거야?
야, 야, 들어와. 뭐야?
아!
안 터졌어. <laughs> 터지네?
어?
터지네?
풍선이 왜 터졌지?
아니, 터지네.
터지네.
뭐지?
<laughs> 이것만 넘기면은 난 맞을 일 없어.
우와!
싸. 아니, 나는 안 할 거야. 빨리 싸.
안 하긴 뭘 하네, 그래서
나 아무것도 안 해. 아니, 왜? 안 터져. <laughs> 뭔지 알지? 이번에는 금지어 설정해놓고 금지어 말하면 바로 물싸대기야. 행동, 말, 뭐 다 돼. 야, 그럼 딱 시작하면 그때부터 시작이야. 오케이, 알겠지?
오케이.
빠르게 진행되는 거야. 시작!
시작!
야, 근데 날씨가 확실히 따뜻해가지고 좋네.
몰라요.
오늘 날씨가 괜찮아, 하늘이.
금방, 이거 젖어도 솔직히 금방 마르는데.
그러니까.
야, 근데 이건 어렵다.
저 안경
하겠냐? 아, 얼음이야, 이게?
야, 바로 가. 뭔지 알았어 해, 바로.
야, 너무 눈에 띄어, 이거.
아니, 야, 이거는 나 알았어.
안 돼.
아니, 야, 한 방에.
아, 이거 너무 눈에 띄잖아, 야.
<laughs>
오케이.
아니야.
이제 무한도전 자주 보시나요?
무한도전 자주 보지.
자주 보죠. 아, 놀면 뭐하니?
놀면 뭐하니도 재밌지. 놀면 뭐하니에서 요즘에 이제 노래하잖아.
무슨 노래 하는 거야?
나 MSG 워너비 해가지고.
걔네들 뭐 발라드 하잖아. 너 거는 좀 어렵다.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그거잖아.
뭐.
지칭 하거나 감탄사 하거나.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었네. 아니었어.
야, 속옷까지 다 젖었어. 야, 자, 2라운드 가자. 어느 정도 눈치챘으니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바로 가자. 바로 갑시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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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해도 돼!
사람들은 다 좋아요?
다 좋죠?
<laughs> 아니, 중요한 거는 성준이 이 상태로 가가지고.
나 이 상태로 가면.
아니, 야, 얼굴에 하나도 안 맞았어. 또 장환이가 축구를 좋아한단 말이야. 축구! 어렵다, 이거.
팀 어디 좋아?
왜요? 그 박지성이 뛴 유럽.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laughs> 뭐야, 어디. <laughs> 뭐야, 어디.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랑 집단이라 했어야 됐구나.
<laughs>
왜 집단으로 가야 돼?
왜 집단으로 가야 되나?
아, 저는 그거 싶어요.
<laughs> 아이가, 잠깐만.
저는
왜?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왜?
아, 이거 만질 수. 잠깐만. 와, 이거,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아이, 뭐 그래.
야, 이거 개빡세네.
아니, 난 놓쳤어. 형이 들었구나.
아니, 들은 게 아니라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그래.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그거 아니에요.
아. 말은 해야 돼, 정환아.
아니, 형.
그 말해야 돼.
<laughs>
말해.
아니, 말을 해야지.
말해.
야, 입에 그대로 들었어. <laughs> 야, 누가 물을 먹여줬네. 아니, 정환이가 말을 안 하네.
정환아, 말 좀 해.
<laughs> 친구야. 아니, 이런, 아, 좀 이거 짜야겠어. 너무 짜. 아.
난 괜찮아.
내가
<laughs>
그거 아니야?
자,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할 거야. 먹어.
마지막에
야, 나나. 여기에서 걸린다. 그러면은 물 다 채워넣고 한 방. 오케이? 야, 쟤 보는 거 아니야, 집에 들어가서?
아, 잠깐만, 모자 앞.
무새 압수.
야!
자, 바로 앉자마자 시작되는 거야. 마지막 라운드 이거 다야.
예. 예. 명복을 빌고.
예.
그렇게 하자. 와, 안경 만질 뻔했네. 왜? <laughs> 아니, 자기 스스로 끝났어.
뭐야?
자기 스스로 자리에서 일어나기. <laughs> 아니, 자기 스스로 함정에 빠졌어.
야.